또 시작이다. 자, 자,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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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. 에이구, 욕심도, 욕심도, 욕심도. 욕심도, 욕심도. 두 개. 이 가져와. 이리 가져와. 두 개 다. 이리 가져와. 이리 가져와. 어? 두 개를 다 물면 어쩌라고. <laughs> 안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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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줘. <laughs> 욕심도, 욕심도. <laughs> 아유, 욕심도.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.